굉장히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다 할 수 있겠죠. 미국 법인 설립을 통해서 해외 진출까지 나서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성은 굉장히 기대되는 기업이다. 주목하셔야 될 부분은 바로 삼성전자가 지분 투자를 통해서 2대 주주에 있는 건데요. 삼성전자의 굉장한 시너지가 기대되고 있는 기업이다. 네, 안녕하세요. 나현후 어드바이저입니다. 예, 이번 시간 통해서 또 오늘 좋은 종목 그리고 이 산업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저는 항상 강조드리는 게 있죠. 4차 산업혁명에서 반도체, AI, 로봇을 강조드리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로봇 섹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 합니다. 결국에 로봇 섹터도 이제는 반도체 AI를 넘어서 같이 한번 보셔야 되는데요. 로봇이 지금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 배경에는 AI가 발전을 하고 반도체까지 동반 발전을 하면서 이런 로봇 섹터까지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국가와 기업 차원에서도 투자가 굉장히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예, 국가에서는 국가 차원을 보시게 되면 이런 법 규제를 완화한다든지 아니면 국내 대기업들의 행보를 보신다면 로봇 산업에 대해서 투자를 굉장히 확장해 나가고 있죠. 그래서 산업 생활, 그러니까 산업 분야에 뿐만 아니라 생활 전반에까지 로봇들이 지금 전반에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주목하셔야 될 섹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 로봇 섹터에서 제가 오늘 준비한 추천주의 힌트를 드리자면요. 우리 국내 1위 기업 삼성전자가 픽한 국내 로봇 대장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종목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인데요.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요, 협동 로봇 그리고 이족보행 로봇에 굉장한 특화되어 있는 기업이라 보실 수 있겠습니다. 국내에서 최초로 2004년에 휴머노이드 로봇인 휴보를 개발한 기업인 만큼 이족보행 로봇에 대해서 굉장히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다 할 수 있겠죠. 이뿐만 아니라 지금 로봇 사업을 더 폭발적으로 다각화하고 있어요. 다족보행 로봇이라든지 서빙 로봇, 그리고 군사용 로봇까지 이런 산업을 확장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향후 이런 모멘텀까지 갖고 갈 수 있겠죠. 최근에 국내 최초로 이동형 양팔 로봇을 공개하면서 기술력과 시장 선점을 이어나가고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미국 법인 설립을 통해서 해외 진출까지 나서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성은 굉장히 기대되는 기업이다 할 수 있겠죠. 주목하셔야 될 부분은 바로 삼성전자가 지분 투자를 통해서 2대 주주에 있는 건데요. 2029년까지 콜옵션 두 번을 행사하게 되면 지분을 거의 60% 가까이 최대 주주에 오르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로봇 사업과 굉장한 시너지가 기대되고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술적인 자리를 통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지금은 역시 상승 다음 눌림을 이용하셔야 되는데 지금 고점 대비 16%가량 빠진 낙폭 메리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과매도권을 계속 낙폭 속에서 가져가고 있죠. 그래서 일간 차트상에서도 이런 낙폭 구간에서 지금 바닥을 다지면서 어느 정도 하방을 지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윗방향으로는 상승의 룸이 많이 열려 있고 하락할 리스크는 크게 제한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주간 차트에서도 낙폭 메리트를 갖고 가면서 지금 음선 3개를 주고 있는데요. 여기에서도 이런 윗꼬리를 커버하는 상승할 룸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지금 자리에서는 충분히 저점 매수 기회라 판단이 됩니다. 단 이런 종목들은 패러다임을 불러오는 안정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너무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중기적인 관점으로 한번 접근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1차적으로는 한 20만 원까지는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 이렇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오늘은 이런 로봇 산업에서 우리나라 대장주 상승의 힘을 비축하고 있는 종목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준비해봤습니다. 이런 자세한 타점에 대한 내용은 제가 밴드방을 통해서 더 마디마디 잡아드리니까요. 많은 입장해 주셨으면 하고요. 자, 이젠 4월달 어느 정도 이젠 중순에 접어서고 있는데요. 우리 투자자분들의 진심으로 성공 투자 기원 드리겠습니다. 예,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첫 번째, 인터넷에 접속합니다. 두 번째, MTNW를 검색창에 입력합니다. 세 번째, MTNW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네 번째, 회원가입을 먼저 완료합니다. 다섯 번째, 해당 어드바이저의 사진 밑에 가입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섯 번째, 원하는 기간을 선택하고 결제하기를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작일을 선택하고 결제 방법을 선택합니다.